강아지의 평균 수명은 약 15년이라고 합니다. 즉 7살이라는 시점은 전체 견생의 절반 이상을 지나왔다는 걸 의미합니다. 그러나 7살부터 노견이라고 불리는 이유는 단순히 나이 때문이 아니라 실제로 노령성 질환이 많아지며 강아지 몸과 생활 전반에 눈에 띄는 변화들이 찾아오기 시작하기 때문인데요. 많은 보호자들이 7, 8살 무렵에 처음으로 치아가 약해져 씹지 못하거나 관절이 아파 예전처럼 뛰지 못하거나 갑작스러운 컨디션 저하로 병원비가 크게 드는 상황을 겪게 됩니다. 다시 말하면 잘 뛰고 잘 먹던 내 강아지가 어느 날 갑자기 달라지는 순간을 마주하게 되는 시기이죠. 게다가 이 시기부터는 회복 속도도 더뎌지고 평범한 외출조차 어려워질 수 있기 때문에 이 시기를 어떻게 준비하느냐에 따라 보호자와 강아지의 하루하루가 달라지게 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강아지가 나이 들면서 실제로 겪게 되는 변화들, 그리고 그 전에 보호자가 반드시 챙겨야 할 4가지 준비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하는데요. 이 영상을 끝까지 보지 않으면 어느 날 후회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갑자기 계단 오르기를 망설이고 밥도 잘 안 먹고 병원비가 수십만 원씩 나오는 상황을 마주했을 때 왜 미리 챙겨두지 않았을까 하고요. 강아지의 노년은 생각보다 빨리 다가오고 그때는 되돌릴 수 없습니다. 강아지도 사람처럼 나이가 들면 몸 곳곳에 변화가 찾아오는데요. 산책을 가려하지 않거나 계단이나 차에 오르기를 주저하고 뒷다리가 떨리거나 절뚝거리며 평소보다 많이 눕고 덜 움직이는 모습을 보이죠. 저희 짱구도 그랬거든요. 예전에는 소파고 침대고 풀짝풀짝 잘만 뛰어다니고 산책을 나가서도 엘리베이터 문만 열리면 총알처럼 뛰어나가던 아이였는데 10살이 넘어서부터는 집 앞을 10분 산책하는 것도 버거워하더라고요. 항상 저한텐 어리게만 보였던 짱구가 어느새 정말 많이 나이를 먹었구나 싶어서 너무 속상했어요. 이런 변화들은 대부분 퇴행성 관절염에서 시작되는데요. 특히 7살이 넘은 강아지 또는 슬개골탈구, 고관절 이형성증, 비만 병력이 있는 아이들은 관절 건강에 훨씬 더 취약해요. 겉보기엔 멀쩡해 보여도 조용히 조금씩 진행되는 게 관절 질환의 무서운 점이에요. 그래서 아픈 것 같을 때가 아니라 지금부터 생활 속에서 관절을 지켜주는 습관이 정말 중요합니다. 첫 번째는 체중 관리인데요. 몸무게가 1kg만 늘어도 관절에 가해지는 압력은 3배에서 5배 이상 늘어난다고 해요. 간식도 총 급여량에 포함해서 조절해주시고 비만 방지를 위한 사료 전환도 고려해보세요. 두 번째는 꾸준한 저충격 운동이에요. 무리한 점프나 격한 놀이는 피하고 짧은 산책을 여러 번 나눠 하거나 수영처럼 관절에 부담이 적은 운동을 추천드려요. 실내에서는 미끄럼 방지 매트를 깔고 소파나 침대에 오르내릴 수 있는 스텝을 꼭 설치해주세요. 세 번째는 관절 영양제를 먹이는 거예요. 특히 글루코사민, MSM, 초록입 홍합처럼 연골을 보호하거나 염증을 줄여주는 성분이 포함된 제품이 증상 완화에 도움이 돼요. 다만 아이의 체질이나 병력에 따라 다를 수 있으니 수의사와 상의해 꾸준히 급여해주세요. 지금은 단순한 산책 거부로 보이지만 그날을 지나치면 나중엔 계단을 오를 수도 산책을 나갈 수도 없는 몸이 될 수도 있다는 걸 꼭 기억해주세요. 그리고 나이가 들수록 꼭 신경 써야 할 또 한 가지가 바로 치아인데요. 어느 순간 애가 입냄새도 부쩍 심해지고 밥 먹을 때도 자꾸 흘려요. 심지어는 먹지도 않고 구석에만 웅크리고 있고요. 왜 그런지 보면 치아 문제인 경우가 많습니다. 밥을 그렇게도 좋아하는 아이가 아파서 잘 못 먹는 모습을 보면 마음이 너무 아파요. 실제로 3세 이상의 강아지들의 80%가 치주질환을 겪고 있다고 알려져 있을 만큼 흔한 문제고, 적절한 관리를 해주지 않으면 전신 질환으로까지 이어질 수 있는 무서운 질병이에요. 커뮤니티에서도 게으르게 치아 관리한 거 정말 후회된다고, 제발 자기처럼 후회하지 말고 강아지 양치는 매일 시켜주라는 글을 쉽게 볼 수 있고요. 강아지의 치주질환은 입안 세균이 모여 생긴 치태에서 시작되는데요. 치태가 굳어져 치석이 되면 잇몸에 염증을 일으키고 뿌리까지 침범해 치아를 흔들리게 만들어요. 나중에는 고름이 생기거나 턱뼈가 약해져 부러지는 경우도 있고 세균이 혈류를 타고 심장, 간, 신장까지 손상시킬 수 있습니다. 특히 노령견은 심장병 같은 기저질환이 함께 있는 경우가 많아 마취 자체가 어려워지고 그래서 스케일링을 하고 싶어도 못하는 상황이 생깁니다. 이런 이유 때문에 치아 문제는 치료보다 예방이 훨씬 더 중요한데요. 하루 한 번, 최소 이틀에 한 번은 칫솔질을 해주세요. 손가락 칫솔로 시작해도 좋고 입 만지는 것을 싫어하는 강아지는 어릴 때부터 혹은 지금부터라도 간식과 칭찬으로 입 만지기 훈련을 시작해야 합니다. 그리고 양치만으로는 치석을 완전히 막을 수는 없으니 수의사와 상의해 6개월에서 1년 주기로 치아 상태를 점검하고 스케일링 시기를 미루지 않도록 하세요. 덴탈 간식은 보조수단일 뿐 칫솔질과 정기검진을 대신할 수는 없습니다. 강아지의 치아 건강은 하루아침에 나빠지지 않지만 한번 나빠지면 되돌리기 어려워요. 그때 양치라도 더 열심히 해줄 걸 하고 후회하지 않으려면 바로 오늘부터 시작하는 게 중요합니다. 실제로 반려견 커뮤니티에서 겉으론 멀쩡해 보였는데 정기 검진에서 암이 발견됐다는 사례가 정말 자주 올라오는데요. 한 보호자는 단순한 건강검진에서 우연히 발견된 전립선 이상 덕분에 치료 시기를 놓치지 않았고 아이와 1년 더 넘게 행복한 시간을 보낼 수 있었다고 해요. 또 어떤 보호자는 피모가 얇아지고 체중이 줄어든 걸 대수롭지 않게 넘기려다가 건강검진에서 만성 췌장염 소견을 듣고 곧바로 수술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병원비 걱정, 마취 걱정, 아이 스트레스 걱정 때문에 미루기 쉬운 게 건강검진이지만 실제로 많은 보호자들이 입을 모아 말해요. 그때 건강검진을 안 했더라면 아이를 더 일찍 떠나보냈을 거라고요. 건강검진이 중요한 이유는 단순히 아픈 걸 찾아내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지금은 증상이 없는 질병을 조기에 발견해서 치료 시기를 놓치지 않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하거든요. 실제로 강아지에게 자주 발생하는 대표적인 질병들, 예를 들면 심장질환, 만성신부전, 췌장염, 당뇨, 종양, 간 기능 저하 등은 초기에는 눈에 띄는 증상이 거의 없고 대부분 보호자가 이상함을 느꼈을 때는 이미 질병이 꽤 진행된 경우가 많아요. 하지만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통해 혈액 수치나 장기의 이상 신호를 조기에 포착하면 치료 시기를 놓치지 않고 약물 관리나 식이 조절만으로도 병원비와 보호자의 스트레스를 최소화하면서 아이의 생존율과 삶의 질을 높일 수 있어요. 특히 신장병 같은 경우에는 청진으로도 조기 발견이 가능한 경우가 있고 신장 수치는 혈액 검사로 70% 이상의 기능 저하 전에도 감지가 가능합니다. 또 암의 경우도 복부 초음파나 흉부 엑스레이로 크기 1cm 이하일 때 미리 발견하면 수술 예후가 훨씬 좋다는 보고도 있고요. 반대로 너무 늦게 알아차리면 이미 돌이킬 수 없는 상태가 되어 수술도 어려워지고 아이에게도 큰 고통을 주게 됩니다. 그러니까 정기검진은 단순한 확인이 아니라 시간을 사는 일이고 아이의 생명을 더 길고 편안하게 만들어주는 길이에요. 보통 7세 이전의 성견은 1년에 한 번, 7세 이후의 노령견은 6개월에 한 번 정도가 권장되는데요. 반드시 병원과 상의해서 아이의 나이와 상태에 맞는 검진 계획을 세워주세요. 강아지가 어릴 때는 별일 없을 것 같지만 실제로 나이가 들면 치료비가 한두 푼이 아니거든요. 저희 짱구도 13살이 넘으면서 심장과 신장이 함께 안 좋아졌고 매달 정기적인 검사와 약 처방이 필요했어요. 약값만 해도 한 달에 40만 원 이상이 들었고 여기에 추가 검사 비용까지 합치면 부담이 꽤 컸죠. 보호자 입장에서는 당연히 필요한 치료이지만 갑작스러운 병원비가 계속 누적되다 보면 마음보다 현실이 먼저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요즘은 강아지가 건강할 때부터 미리 보험을 들거나 한 달에 조금씩이라도 미래 병원비에 대한 적금을 드는 보호자분들이 많더라고요. 최근에는 질병 보장은 물론 건강검진이나 예방접종까지 지원해주는 펫보험 상품도 다양하게 출시되고 있어요. 조건을 꼼꼼히 비교해서 보장이 넓고 갱신 조건이 유리한 상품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해요. 또 적금의 경우에는 아예 병원비 전용 통장을 하나 만들어두고 매달 2만 원에서 5만 원 정도를 자동이체로 쌓아두는 분들도 계세요. 결국 병원비는 갑자기가 아니라 당연히 생길 일로 생각하고 준비해야 해요. 적금이든 보험이든 방식보다 중요한 건 미리 대비하고 있었냐입니다.
갑자기 추억이라니 뜬금없으시죠? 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이걸 가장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짱구가 15살이 되던 해에 제주도로 여행을 다녀왔는데요. 사실 처음이자 마지막이 된 장거리 여행이었는데 지금 생각해도 정말 잘한 결정이었어요. 해변 모래도 같이 밟아보고 숲길에서 새로운 냄새도 맡고 바닷바람을 함께 맞으며 찍은 사진 한 장 한 장이 두고두고 마음에 남더라고요. 그때 다녀오지 않았더라면 아마 지금까지도 그때 같이 갔어야 했는데 하고 후회하고 있을 거예요. 짱구는 그해 겨울 제 곁을 떠났고 그 여행은 저희가 함께한 마지막 여름이자 가장 소중한 기억이 됐습니다. 많은 보호자분들이 나중에 시간이 나면 가야지 하고 말하세요. 근데 그 나중이 막상 오지 않거든요. 특히 강아지가 나이 들기 시작하면 체력도 떨어지고 낯선 환경에 쉽게 스트레스를 받기도 하고요. 그래서 저는 강아지가 건강할 때 더 많이 다녀오라고 말하고 싶어요. 그 시간이 진짜 기회입니다. 여행은 거창하지 않아도 돼요. 강아지와 온전히 눈을 맞추고 냄새를 맡고 낯선 곳에서 서로에게 집중할 수 있는 그 시간이야말로 다른 어떤 선물보다 정말 값진 시간이거든요. 혹시 어디서부터 준비해야 할지 막막하셨다면 제가 짱구와 다녀온 경험으로 제주도 여행 정보를 정리해둔 영상이 있으니 아래 고정 댓글을 통해 꼭 참고해보세요. 여기까지 오늘은 강아지가 나이 들기 전에 꼭 해줘야 하는 일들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강아지는 지금 이 순간에도 나이를 먹고 있고 우리가 해줄 수 있는 일은 생각보다 유통기한이 짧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오늘 이야기들이 지금 뭔가 하나라도 시작해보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짱구와의 시간을 통해 배운 것들을 여러분과 아낌없이 나눌게요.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제가 이 마음을 더 오랫동안 이어갈 수 있는 힘이 돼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To your heart. Yeah, I show up on time, I know you need that love. Tell you everything that you don't hear enough. I fly you out.